나는 사랑이 넘치고 사랑스러우며 사랑을 받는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밀한 사랑의 경험을 허락한다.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. 나는 지금 지속적이며 깊이 서로를 돌보고 아끼는 관계를 창조한다. 사랑과 인정은 나의 것이다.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. 나는 사랑을 표현한다. 나는 어디에 있든지 사랑을 끌어당긴다. 나는 기꺼이 내 안에 사랑이 깃들게 한다. 사랑을 받아도 나는 안전하다. 사랑에 대해 마음을 열면 열수록 나는 점점 더 안전해진다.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고 나 자신을 사랑한다. 내 파트너 또한 나에게 친절하고 나를 사랑한다. 사랑하는 것은 안전한 일이다. 그 누구도 나를 괴롭힐 순 없다. 나는 나 자신을 돌보며 나 자신에게 감사하며 나 자신을 존중한다. 내가 나 자신으로 존재할 때 사람들은 나를 사랑한다. 내가 어디에 있든 나는 사랑받고 안전하다. 나는 멋지고 사랑이 넘치는 경험을 내 삶에 가져온다. 나는 완전히 나 자신을 받아들이며 나의 내면 아이도 잘 돌본다. 나는 나 자신과 내 여성성 혹은 남성성도 사랑한다. 나는 사랑을 가득 담은 눈으로 나를 본다. 나는 안전하다. 내가 내 몸을 사랑하는 만큼 내 배우자도 나를 사랑한다. 나는 기쁘고 자유롭게 내 욕구를 표현한다. 사랑은 나를 자유롭게 한다. 나는 내 몸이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허락한다. 점점 나 자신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쉬워진다.
내 존재의 깊은 중심에는 무한한 사랑, 기쁨, 평화, 지혜라는 우물이 있다. 나는 나의 세상에 사랑과 친밀한 관계를 끌어당긴다. 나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나 자신으로 나는 오래 지속되며 사랑이 넘치는 관계를 만들고 이를 지속해 나가는 것을 선택한다. 그 관계는 모든 면에서 나를 비롯한 그 사람에게도 도움을 주고 지지해준다. 이것이 내 존재의 진실이며 나는 지금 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. 내 마음속에서는 모든 것이 다 좋다.